노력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또 다른 도전들이 앞으로 여러분 앞에 전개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GIST는 여러분의 모교가 됩니다. 우리 모교의 슬로건인 We are GIST, 우리가 GIST인이다, 우리가 중심이다라는 슬로건을 오늘 졸업하는 여러분과 또 구성원 모두의 가슴 속에 새기길 당부합니다.
지스트 정신을 대표자가 지스트 정신
부탁드립니다.
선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광주과학기술원 입학생 전원은 우리에게 주어진 배움과 연구의 기회가 자아실현의 여정일 뿐 아니라 사회를 위해 기여하라는 요청임을 명심하고 바른 마음으로 학업에 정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지스트 정신.
우리는 우리는
세계를 향한다. 혁신을 선도한다.
우리는
사회에 봉사한다.
우리는
미래 세대와 함께 번영한다.
우리는.
지스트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GIST 캠퍼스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